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어 못하는 사람의 5가지 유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잘 아다시피 수능은 1등급에서 9등급으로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국어를 잘하려면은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은 크게 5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째, 노력과 어떤 스킬, 문제 푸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독해력, 이건 이제 사고하고도 관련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인지구조, 그 다음에 정서, 이렇게 5가지 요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laughs> 어쨌든 간에 그 등급이 낮을수록 노력을 하지 않는 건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경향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은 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당연히 스킬도 부족하고 독해력도 부족한 게 뭐 일반적 현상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1등급에서 9등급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노력과 스킬과 독해는 이제 상대적으로 약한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국어를 제외한 영어나 수학, 뭐 과학이나 사탐은 점수가 잘 나오는데 유독 국어만 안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일반적으로 인지구조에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인지구조는 어떤 문제가 있나 하면은 정서와 아주 밀접한 연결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지 오류 에러를 나려면은 정서적 오류가 동시에 동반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독해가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왜곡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인지구조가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은 인지적 오류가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왜 이런 인지구조에 어떤 오류나 문제가 생기는가 한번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어머니나 부모님으로부터 핀잔을 많이 듣거나 뭐 흔히 말하는 혼내고 이제 이런 경우를, 그런 걸 많이 듣는 사람들은 인지구조에 오류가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제 경험에 의하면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버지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둘 다 이제 의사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 형제들도 여러 명 있는데 모두 이제 어디를 진학을 했습니다. 이 막내만이 다른 건 다 되는데 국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국어하고 다른 과목은 약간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수학이나 영어나 사회나 과학 이런 것들은 암기를 열심히 하고 노력을 열심히 하면은 어느 정도까지는 성적이 올라갑니다. 그렇지만 국어는 좀 그렇지 않죠. 첫째, 내신은 그렇지 않겠지만은 수능은 암기 과목이 아니죠. 그래서 사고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다른 모든 과목이 거의 1등급 나오는데 한 국어만 4등급 나오면 이건 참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거죠. 어찌 해야 할 바를 모르게 됩니다. 내가 그런 친구를 자주 만납니다. 사실은. 자주 만나는데 그런 학생을 지도하면은 대부분 인지적 오류가 있어요. 그러면 인지적 오류가 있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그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글을 객관적으로 읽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글이라는 것은 이런 거죠. 어떤 언어는 어떤 특정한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 사회가 미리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객관적인 것이죠. 근데 인지적 오류가 일어난 친구는 이 객관적인 것을 객관적으로 읽지 않고 지나치게 주관적으로 읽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말하고자 하는 뜻이 완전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그 글을 못 읽는 거죠. 이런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한 가지는 글을 읽으면은 어느 부분이 중요하고 어느 부분이 중요하지 않은지를 첫째 구분을 잘 못해요. 두 번째로는 뭐냐 하면은 여러분 이제 글은 이렇게 보면은 의미 자체가 구조화되어 있어요. 의미가 구조화되어 있는데 그 의미에 구조화된 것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글을 읽으면은 내용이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시간이 절대적으로 모자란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 이제 약간 이제 다시 한번 원인 쪽으로 가볼게요. 대부분 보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린 애들이 자아가 형성되는 시기가 보통 그러니까 1년 반, 그러니까 18개월 정도에서 한 23, 4개월 정도에서 한 자아가 생긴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아가 생긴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내가 나를 인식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나란 존재에 대해서 인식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완성된다 그럴까요? 여러분 이제 이거 완성이란 말은 정확한 말은 아닌데 나를 알아보는 거예요. 나를 알아본다는 것은 외부적 세계하고 나하고의 관계를 확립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는 나고 너는 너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경계가 확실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울을 이제 보면은 그 거울 속에 있는 내가 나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 한 18개월 전에는 거울 속에 누가 비치면은 그게 난지 아닌지 모르는 거죠. 즉, 주체와 대상 간의 관계, 경계가 모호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시기부터 시작해서 그 어릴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시기부터 이제 좀 구체적인 인지 구조가 형성된다고 볼 수 있는데, 그때부터 어떤 예를 들어서 애를 갖다가 핍박한다든지 하면은 어떤 굉장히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인지 구조의 왜곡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인지 구조의 왜곡이 일어나면 정서적으로 어느 정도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세상을 읽는 것이 독해고 국어인데 그 세상을 읽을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읽는 거예요. 이제 그런 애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한 가지가 대표적으로 자기에게 컴플렉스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 등급이 낮은 사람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그 말하는 구조나 듣는 방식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분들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인지적인 구조. 다시 말하면 어떤 와 더불어 이제 정서 자체의 수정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국어가 잘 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대표적인 게 뭐냐 하면은, 그러면 우리가 인지나 정서 자체를 따로 교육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독해 방법을 통해서 독해를 제대로 가르치면 인지구조와 어떤 정서적인 문제가 저절로 이렇게 바로 잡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세계를 객관적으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등급도 당연히 올라가고 인지구조도 좋아지고, 여러분 인지구조 좋아지는 거 어떻게 알까요? 첫째, 말의 충돌이 일어나지 않아요. 전에는 말귀를 잘 못 알아듣거나 집에서도 말하면 이야기 대화를 하다 보면 굉장히 답답한데, 여러분 의견이 다른 거하고 말을 못 알아듣는 건 전혀 다른 문제죠.
이거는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동시에 뭐냐면 말을 하면은 남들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죠. 왜? 왜곡되어서 왜곡되게 문장을 구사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쪽 7, 8등급, 9등급 이 정도에서는 대부분의 뭐냐면 그 인지와 정서적으로 약간 오류가 일어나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한 5등급이나 한 5등급 이 정도 이제 오면은 여러분 6등급도 마찬가지예요. 인지적 그 오류나 정서적 왜곡이 많이 일어나 있습니다. 근데 좀 이제 한 5등급 정도 되면 이렇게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인지적 오류가 있는 친구도 있고 되게 공부 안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죠. 공부를 되게 안 해서 그냥 성적이 안 나온 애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3, 4등급 이 정도 되면은 이제 그 인지적 오류가 훨씬 줄어듭니다. 그래도 이 친구들도 인지적 오류가 있는 친구도 꽤 많고, 동시에 뭐냐면 독해 방법의 문제가 기본적으로 있어요. 독해 방법의 문제가 있으니까 1등급으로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독해 방법을 고치면은 뭐가 되냐면은 문제를 정확하게 읽기 때문에 뭐도 없어지냐 하면은 스킬도 저절로 발달합니다. 물론 이제 독해를 바탕으로 이제 스킬이 발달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릴 때 양육 과정에서 부모님이 자식을 키우는데 굉장히 세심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방치를 해서도 안 되지만은 지나치게 간섭을 해도 안 돼요. 그러니까 명령하고 금지하고 이런 것들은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자아를 존중해주고 자기 스스로 주체성을, 정체성을 가지면 여러분 이제 인지구조는 자연스럽게 정상적이고 평범하게 이제 구성이 되는 것이죠. 물론 그러면 당연히 정서적 안정이 생깁니다. 근데 이제 윽박지르면 뭐냐 하면 애는 자기 자신을 상실하고 눈치를 보면서 살게 돼요. 그럼 외부 눈치에 의해서 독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객관적이 있는 게 아니죠. 예를 들어서 어머니가 기분 좋을 때는 애가 나쁜 짓을 좀 하더라도 그냥 두고, 예를 들어서 기분이 나쁘면 애가 뭐 열심히 잘하는데도 막 혼낸다 하면은 기준이 없는 거죠. 그러면 애가 엄마를 객관적으로 읽지 못하고 엄마의 눈치를 보는 거죠. 엄마의 오늘 기분이 어떨까?
그런 식으로 이제 성장 과정을 겪게 되면 당연히 인지구조에 문제가 생기고 정서적인 문제도 발생을 하고 독해도 문제가 당연히 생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게 이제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공부를 못한다는 것은 첫째 뭐냐 하면 가정의 어떤 부분에서 약간 어떤 양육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한 거라고 보는 게 무난한 거예요, 사실. 아니면 뭐 가정이 아닌 그 자라는 학교라든가 뭐 또 다른 환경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했겠죠. 그러니까 근데 제가 드리는 말은 1차적으로 가정에서 인지적이나 정서적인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고 한번 볼 수 있고, 또 뭐냐면 그 유치원이나 어떤 초등학교를 들어갔을 때 어떤 교육 과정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수도 있죠. 선생님이 뭐 그런 것을 제대로 가르쳐야 할 시기에 제대로 못 가르쳤다든가, 아니면 학생이 제대로 배워야 되는데 못 배웠다든가 뭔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이제 이런 것을 고치려면 어떻게 하냐면은 아주 쉬운 문장부터 시작해서 고쳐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문장으로 고치려면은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기본적인 글 읽기 연습을 열심히 하는 게 국어를 극복하는, 특히 뭐냐 하면 자기의 인지, 정서적 구조를 수정하고 독해 방법을 더 좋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에도 또 한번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